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충청남도 논산시 연산면에 나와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이고요. 지금부터 진입로 및 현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토지는 이쪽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창고형 경계 사진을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한 필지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 녹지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고 면적은 2975제곱미터, 약 900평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를 경계로 국유지 구거와 국유지 도로 이렇게 인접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이제부터 현장 카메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를 따라 우리 토지까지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죠? 이 도로는 국유지이고요. 2차선 도로까지는 약 500m 정도 이동을 해야 되는데 오는 길이 모두 국유지이기 때문에 우리 땅에 진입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2차선 도로가가 바로 연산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벚꽃길도 조성되어 있던데 오시는 길도 예쁘게 조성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가리키는 이쪽에 보면 지금 여기입니다. 면 소재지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으로 한 2, 3분이면은 연산 면 소재지에 가실 수가 있고, 거기에서 조금 더 가시면은 차량으로 5분 이내에 연산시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것도 드시고 농자재나 필요한 거 구입해서 오시기는 거리가 괜찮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서대전 IC 인근에서 여기까지는요, 키로수로는 한 20km, 시간으로는 약 24분 정도 걸리는데, 지금 대전 방동저수지 옆으로 새로 길을 내고 있는 거 많이들 아시죠? 우리 논산 쪽과 이어지는 길인데 그게 완공되면은 한 5km 정도가 단축됩니다. 그래서 20분이 이제 안 걸리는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접근성이 더욱 좋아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드린 국유지 구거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큰 물이 필요할 때는 지금 보시는 이쪽에 있는 구거에 있는 물을 땡겨다가 쓰고, 조금씩 조금씩 사용할 때는 우리 농막 옆에 보면은 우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물물을 사용해서 또 농사를 짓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농업용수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여기 보면 노란색, 파란색 깃발이 막 꽂혀 있어요. 저거는 왜 그러냐면은 하천 정비 계획이 잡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하천이 조금 더 깔끔하고 넓게 다 정비가 된다는 점은 인근 토지에게는 좋은 점이겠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제 우리 토지가 시작되고 있는데, 앞에 보시면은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쉽게 농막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각종 농자재가 쌓여 있고, 뭐 안에서 잠깐 쉬실 수 있는 공간 정도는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정화조가 되어 있거나 따로 수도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해 주셔야 됐고요. 나중에 정식으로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를 갖다 놓으시면은 그때 설치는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한쪽 편에 보면은 복숭아 나무, 자두나무, 감나무, 대추나무, 참죽나무 등등해서 각종 유실수가 이쪽도 경계를 따라 심어져 있고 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두 수확을 해서 우리가 드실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토지를 사실 때 경계에 따라 심어져 있는 이 유실수는 포함인데요. 앞에 보면은 조경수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 사장님께서는 이 토지에서 농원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프러스 계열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럽 정원에 쓰는 정원수들이에요. 종류는 한 6가지 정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름 자체가 쉽지 않아서 제가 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추가적인 안내는 드릴 건데, 이 나무는 소유주분이 재배를 해서 판매 목적으로 키우는 거다 말씀을 드리는데 매매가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원하시면은 협의해서 매수도 가능하지만 원하지 않으시면은 당연히 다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하시는 목적에 따라 토지 활용도를 잡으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뭐 일부 차량도 당연히 주차할 수 있는 여유 공간 정도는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우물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수가 아니에요. 우물물이 있다고 해서 저도 참 신기하게 생각했는데 예전부터 우물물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다를 돌려서 물을 끌어서 저장을 해서 가볍게 주시는 물 정도는 쓸 수가 있고요. 뭐 큰 물이 필요하다 그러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옆쪽으로 구거가 지나니까 그 물을 사용해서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땅의 상태를 봤을 때는 어쨌든 계속 오셔서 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나무를 키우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토지 정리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라보는 이쪽 방향이 남쪽이에요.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시간이 1시가 좀 넘었거든요. 이쪽에 해가 있는 부분, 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큰 나무도 있고 작은 나무도 있는 이유는 소유주분께서 나무가 판매가 되면 또 어린 묘목을 심어서 판매 가능한, 네, 그런 수준으로 또 맞추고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이제 그게 로테이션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 앞에 보면은 농협이 있습니다. 하나로마트. 이쪽 지나가신 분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대전에서 연산 지나서 논산 갈 때 큰 하나로마트가 있거든요. 바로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어딘가 대충 아실 거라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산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풍경을 볼 수 있는데 천호산 자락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천호산 자락도 여기서 아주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참고 말씀 하나만 더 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기차가 다니는 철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께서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지가 한 40분 정도 됐는데 기차 지나간 거 두 번 봤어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쪽 편까지 이렇게 모두 토지는 평평하게 전체 이용 가능한 면적으로 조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경계를 따라서 연결된 우리 과수들, 그리고 천이 이렇게 계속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의 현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거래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